이게 설치 안 하셔도 앞에 1열 의자 돌려서 에어매트 깔면 저렇게 충분히 가능하세요. 여기가 168cm는 나와요. 여기 길이는 140cm고요.
나 들어가서 의자 좀 볼게.
네.
근데 친구들아 이리 와서 앉아봐봐. 왜냐면 무릎 간섭이
이게 이렇게 돼요. 이거는 이렇게 하시면 주방으로도 활용이 가능해요.
여기 한 명 어른이한테는 조금 이게 요 공간이 다지요.
예, 뒤로 조금 더 물을 수, 아니요, 얘가 등받이를 이렇게 눕히셨어요.
<laughs> 네. 네네.
등받이를 세우시면 뒤로 조금 더 물러나요.
아, 그렇겠네요.
예.
아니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봤는데 여기가 얼마나 좁을까 그걸 한번 보려고.
예. 근데 이제 요때는 그런데 이제 실제로 이제 운행할 때는 여기가 공간이 좀 여유가 있고 돌렸을 때 좀 좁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거는 뭐 차가 작다 보니까 뭐 한계성이 있어요.
그렇죠. 여기가 이제는 비는 거잖아요. 완전히. 그럼 여기다가 그쵸, 회전이 안 되죠.
예. 법이 안 돼요.
그냥 이동식으로 뭘 놔야 되겠죠.
예. 만약에 에어컨, 냉장고 같은 거 좀 부족하시면 그 쿨러 같은 거 한 20리터 같은 거 하나 갖고 다니시면 여기에 턱도 되고 좋아요.
아, 쿨러 같은 거. 네네네.
20리터짜리 쿨러 하나 갖고 다니시면 이 사이즈가 딱 맞을 거예요.
아니 제가 이게 딱 의자가 이렇게 되니까 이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일 처음에 보러 왔는데.
예. 예. 맨 먼저 오신 거 보니까 <laughs> 뭐 여기부터 오셨을 텐데요.
<laughs>
예.
네. 이거는 다 기본사항에 들어가는 거죠.
다 기본입니다, 이런 것들.
아니 아까 뒤에다 여쭤봤더니 천정 에어컨으로 바꾸는 데가
바꿀 수 있어요.
너무 저기 아니 저희는 이렇게 하고는 안 하고 이렇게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 때문에.
예. 가능합니다.
이게 그렇게 좁지는 않구나.
그렇죠.
인테리어도 적고 수수하면
아기가 하나.
예, 하나예요. 근데 이제는 커가지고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 둘이 다닐 건데 그래도 또 누가 타게 된다면은 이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아서.
네. 네. 여기도 저희가 지금 이렇게 에어매트를 하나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평상이 돼요. 얘를 빼버리면.
아, 여쭤보는 게 하나 해야겠다. 만약에 이게 회전 의자를 안 하고 그냥 앞에
예.
저는 이걸 못하겠네요.
사면을 한다면 기존 게 이게 되게 의자가
해보려고 했는데.
예.
조수석이 안 좋잖아요.
뭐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앞에 의자 그냥 이거 안 하고 앞에 의자를 바꿀 수는 있어요.
2열로 바꿀 수 있어요.
네.
예, 두 개로.
의자 두 개로.
그러니까, 예.
네.
이렇게만 회전은 안 되더라도.
벤트.
회전은 안 돼요.
아니 왜냐면은
2인승으로 회전도 저희가 지금 계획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똑같습니다. 요 자리에 여기다가 저희가, 예, 여기가 저희가 수납 공간 하나 더 넣어놓는 거 책상 개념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테이블 정도.
이게 엄청 좋네.
왜냐면 두 분이 다니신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여기 뭐 애기들이 있어서 3인승이 사실 어정쩡해요. 네. 오히려 2인이면 2인, 4인이 더 나을 수도 있네요.
여기다가 아까 말씀하신 뭐 이렇게 놔가지고 잠을 잘 수는 애기들 가능.
애기는 가능하죠. 예. 죄송합니다. 사모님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laughs> 의자 되게 푹신하네.
아, 여기 접으면 돼. 아, 아닌데?
얘는 원래 정품 의자고, 예, 정품 의자에다가 저희가 밑에 작업만 한 거고, 얘는 솔라트 의자예요.
아, 얘 정품 의자예요? 아.
예, 이거 뒤에도 솔라트 의자입니다. 원래 좀 있는 거죠. 예. 들어가 보죠.
네.
아주 이쁘게 나왔습니다.
아, 개별 소비세는 안 들어간 거죠?
예, 예. 개별 소비세가
요번에 또 개별 소비세 조금 덜 한다는 얘기가 있던데, 뭐.
좀, 아니, 그러니까 6월 이후에는 이제 줄어들었고, 또 3.5%로 인하가 됐어요. 3.5%니까
청수 물 쓰는 거는 여기에요, 사모님. 여기. 이 아래.
아,
그래서 밸브는 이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물이 깨끗한 물 나가는 밸브도 여기 있고, 오수 썼던 물 나가는 밸브도 여기 있어서 여기서 드레인 하셔 빼시면 되고, 오수 같은 경우 이쪽 아래쪽 하단 부분에 있고, 청수는 이게 청수 여기 박스가.
아, 물 넣고 한 데는 바깥쪽에 있고요.
물 넣는 데는 예, 이쪽에 있어요, 사모님.
이쪽에 있지.
물은 여기서 넣는 거예요. 저희가 이거 빼고 왔는데 여기서 넣으시는 거고 잠그면 되시고, 예.
음, 나중에 이거 갈아야 되지 않아요?
왜냐면 나중에 물때 끼거나 그럴 수가 있잖아요.
네. 얘 자체를요?
네.
얘 자체로 물때 껴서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그러진 않아요?
왜냐면 여기가 지금 바로 이렇게 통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물이 그렇게 유입이 들어가도 고여있진 않거든요. 이렇게 내려가는 거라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라.
청소는 저쪽 아까 제가 보여드린 데 담기는 거고, 그래서 물때 쪽은 괜찮을 것 같고, 이게 실외기예요. 아까 그 에어컨.
네, 그게 5평짜리 에어컨이라고 해가지고 좁아도 다 될 거라고 여기 안에가 좁으니까 5평이 안 돼서.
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가능해요. 그리고 얘도 빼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공간을 또 다른 계절에는 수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여름에만 이렇게 쓰시면 되고.
제일 지금 궁금한 게 겨울이 되면 얼잖아요.
네, 네, 네.
얼게 되면 어떻게?
네. 만약에 저희가 그 동파를 방지하기 위해서 물을 다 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만약에 동파가 생긴다 그러면은 교체를 하는 거죠.
네.
만약에 물이 담겼는데 드레인을 안 하셨으면은 아무래도 물이 얼으니까 그 부분은 AS 받으시거나 그렇게 하셔야 되세요.
근데 여기 수납은 열어봤더니 좀 작다.
동파 많이 일어나요? 작아.
네, 이 차량이 워낙 작아서 수납 쪽은 조금 작아요.
이게 바닥 난방이 되나요?
네, 바닥 난방 되어 있어요.
저 앞에만 돼 있는 거죠.
네, 그쵸. 여기에는 바닥 난방은 안 되어 있어요.
그렇지요?
네, 네.
그러면은 지금 청수통, 목욕탕에는 바닥 난방이 돼 있나요? 아, 샤워실은?
모두 안 돼 있어요.
아, 샤워실은 안 돼 있고.
네, 네.
그럼 겨울에는 동파는 좀 조심해야 되겠네.
네. 그쵸. 물을 좀 빼시는 게 동파 쪽에서는 좀 더 안전하시니까 드레인은 꼭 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죠. 아, 지금 바닥 난방은 조심.
여기를 깔 수는, 바닥 난방 깔 수는 없어요?
그럼 비용이 엄청 들어가겠네.
여기 바닥 난방이요? 우선은 여기는 지금은 안 깔려 있는데 뭐 원하시면 못 깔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정말 오는 건 순식간이긴 하거든.
발실일까봐.
근데 이쪽으로 이게 연결이 된다고 하니까 옷 빼는 데가 어디예요? 아까 여기 바로 아까 저 말씀하신 데 이거예요?
오수 빼는데 여기 밸브 두 개. 네, 밸브가 두 개 있어요. 하나는 청수, 하나 오수.
그러니까 이거 어디서 빼요? 빼는데 이게 빠지고
얘 이게 그 밸브 바닥에 구멍이
바닥 밑으로.
바닥으로.
열리는 거, 저거 밸브 열면은. 예.
아, 그러면 튈 일이 없겠구나.
네. 네, 텔일 없고 사모님 여기가 저희 사용을 계속 하시면 물은 얼진 않아요.
네.
근데 그게 세워놨을 때 어쩔 수 때문에 사모님이 여행 가셔서 쓰신다 그러면 물은 얼진 않아요.
아니 근데 어떤 데 보면 바닥 난방에서 그 위에 청수통이 올라가 있는 데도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은 뭐 그거 하면 이제 크게 문제될 건 아니까 죄송한데.
네. 우선은 사용, 예.
근데 정말 너무 너무 빡빡하게 들어가서
근데 차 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작은 차에다 다 넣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난 세탁기 넣고 싶었는데 세탁기 넣을 데가 없네.
오, 사모님 세탁기까지는.
야, 물은 어떻게 하려고.
예.
아니, 여기다 달면 되잖아. 여기다 조그맣게.
우선은 그 벽걸이 세탁기 조그만 거 같은 게 있는데 사모님 미니도 실제로 사모님 보셨어요?
네, 맞아요. 미니. 네, 봤어요.
그래도 그게 어느 정도 저 에어컨만 하다는 건 아시죠? 예, 그게 여기 오면은 좀 답답하실 수 있는데 뭐 원하시면은 달아드릴 수는 있어요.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딱 여기 사이즈.
근데 그거는 사모님께서
사가지고 오면 되잖아요. 왜냐면 저 수전이 있으니까 연결해서 하면 될 것 같아서.
예, 예, 가능은 한데 뭐 원해서 달아달라고 하면은 설치는 할 수 있는데 조금 답답할 수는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한 거야.
네.
편의를 위해서. 왜냐면 이것도 올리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사이즈가.
네. 네.
이 사이즈 좀 재봤으면 좋겠다. 140, 20, 8, 반.